파이코인 거래소, 이곳에 오시면 파이코인의 미래를 보실 수 있습니다. 파이코인의 미래, 파이코인을 현금처럼 어디 가서든지 쓸 수 있는 세상이 온단 말이죠. 분명히 옵니다. 스마트폰, 휴대폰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 전 세계 어디서든 세금도 안 내도 돼. 환전 수수료도 없어. 지갑 같은 거 가지고 다닐 필요도 없어. 카드는 뭐가 필요해? 카드 수수료는 뭐로 냅니까? 파이코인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파이코인이 이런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파이코인이 되네만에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고요? 답답합니다. 답답해. 스마트폰, 휴대폰 하나만 가지고 전 세계 어디를 가셔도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전 세계 공용화폐처럼 쓸 수가 있도록 설계가 되고 제작을 한 게 파이코인입니다. 이런데도 파이코인을 안 쓴다고요? 이런데도 파이코인의 미래를 의심하신다고요? 정말 많은 pioneer 분들께서 파이코인의 상용화, mainnet이 어느 시점에 될 것 같으냐고 물어보시는데 저는 예전부터 한결같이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사일 파이코인의 상용화, mainnet의 디데이는 삼월 십사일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파이코인이 상용화가 됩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단언컨대 내년 초에 상용화가 이루어질 겁니다. 파이코인으로 모든 상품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 파이코인 거래소로 들어오시면 파이만 가지고도 모든 생활이 가능할 수 있다는 것을 체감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직 상용화 전인 지금 시점에서도 쿠팡에 있는 모든 상품을 살 수 있어요. 앞으로 그렇게 될 겁니다. 지금 현재 파이코인 거래가 위축이 되고 있는 가장 큰 이유는 개인 거래를 하는데 사기꾼들이 물반 고기반, 사기를 당하는 사례가 너무 많다 보니까 파이코인으로 개인 거래를 하는 게 너무 어렵고 위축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곳에 오시면 그런 걱정 싹 해결됩니다. 이곳에서 사기란 존재할 수가 없어요. 안심거래 이용 시 수수료 일 파이, 수수료 일 파이만 지급하면 사기 안 당하고 안전하게 개인 간 거래를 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파이코인 거래소 이곳에 오셔서 자유롭게 파이코인만으로 현금처럼 마음껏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상품을 파이로 백 퍼센트 결제할 수 있습니다.
파이코인 거래소 네이버 카페 들어오는 방법입니다. 자, 네이버 메인 페이지에 보시면 요 메일 옆에 카페 있죠? 여기 들어가시고 파이코인 거래소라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검색을 하시면 전체 글로 나오게 되는데 전체 글 옆에 카페명으로 검색을 하시게 되면 파이코인 거래소 넘버원 안심거래 서비스, 이곳을 클릭하셔서 회원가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할 내용은 파이코인 거래소라는 카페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코인 거래소 안심거래 이용 시 수수료 일 파이 백 퍼센트 파이 결제 가능. 지금은 아직 mainnet이 오픈이 되기 바로 전 단계이다 보니까 공식적으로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파이코인을 미리 확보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개인 간 거래, 개인 간 직거래, 개인 간 피투피 거래 이런 방식을 통해서 파이코인을 매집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파이코인을 직거래를 통해서 매입하고자 하는 이런 수요들이 지금 많이 있는 상황인데, 이 직거래를 하다 보니까 이 사기를 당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실질적으로 이 직거래에 참여하기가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하지만 네이버 카페 파이코인 거래소에서만큼은 사기 걱정 없이 안심하고 거래하셔도 되겠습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쿠팡 삽니다. 이 메뉴는 내가 사고 싶은 물건을 이곳에서 올리면 상대방이 나한테 물건을 보내주고 물건을 받으면 파이를 지급하는, 내가 사고 싶은 물건을 올리는 메뉴고, 나머지는 내가 팔고 싶은 물건, 내가 팔고 싶은 물건을 올리면 되겠습니다. 보면 뭐 화장품, 캠핑, 뭐 건강식품도 있네요. 어, 닌텐도도 있고요. 쌀도 있습니다. 쌀, 잠깐만, 쌀 이십구 파이, 어, 십 킬로그램, 임금님표 이천 쌀 십 킬로그램 이십구 파이. 음. 아, 쿠팡에 있는 걸 집으로 보내주는 거네요. 파이를 입금하시면. 노드 컴퓨터도 있네요. 삼백오십 파이짜리 한번 보겠습니다. 안심거래 원한다고 하시고 판매 가격은 삼백오십 파이. 삼 개월 사용하셨다네요. 상태 양호. 사진도 이렇게 찍어 올려주셨습니다.
파이 티셔츠 한번 볼게요. 안심거래 원하고요. 여름용은 이십 파이랍니다. 바로 배송 가능하고, 가을용 긴팔 티셔츠는 이십오 파이. 시간이 조금 소요된다고 하네요. 사이즈 구십오, 백, 백오 재고 남아 있습니다. 오. 오 파이를 추가하면 원하는 글씨 문구를 넣어서 수정해서 배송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음, 이건 긴팔이네요. 디자인은. 아, 이런 내용들이 인쇄가 되는데, 음, 이런 문구들은 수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잠깐만요. 여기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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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이십사 케이 여기 잠깐 들어가 볼게요. 이십사 케이 순금 골드바 사백 파이 안심거래 어디? 오, 사백 파이를 입금해 주시면 쿠팡에서 이 한국 금거래소에 있는 순금 골드바 집으로 보내드린답니다. 아, 이런 식이면 쿠팡에 있는 모든 상품이 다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다 되잖아. 이거 이거 다 되는데 내가 냉장고를 사고 싶으면 파이 결제 비율이 이게 문제지 결국은 다 된다는 얘기네요. 파이코인 안심거래 서비스 이용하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안심거래 신청하는 방법. 파이를 보내시는 분, 파이로 구매하시는 고객께서는 아래 안심거래 지갑 주소로 전송하실 파이 개수와 수수료 일 파이를 함께 입금해 주세요. 거래할 상대방에게 카페 채팅방 또는 안심거래 카톡방으로 배송받으실 주소를 보내주세요. 파이로 구매하고자 하는 분들은 아래쪽에 있는 안심거래 지갑 주소로 파이 개수랑 수수료 같이 입금해 주시고 거래할 상대방에게 그 물건 배송받을 주소만 보내주시면 되는 것 같습니다. 물건을 보내시는 분, 확인된 상대방에게 주소로 물건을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상대방이 물건을 받았다는 것을 확인된다면 예, 수수료 일 파이를 제외하고 나머지 파이를 전송 받으실 수 있습니다. 카페 채팅방이나 아래 안심거래 카톡방에 오셔서 입금 받으실 주소를 관리자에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여나 파일을 보내고 물건을 보내고 이런 과정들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저 아래쪽에 보시면 관리자 연락처 있죠. 이런 거래를 대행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우리 관리자가. 어렵잖아요. 이거 하려면 발품 팔아야 되고 내 시간 들여야 되고 언제 여기다 물건 올리고 이러고 있어.
예, 우리 관리자가 그런 부분 다 대신 해주니까 이 개인 간 거래 직접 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관리자 연락처에 연락하셔가지고 구매 대행 서비스를 받는 방법도 있으니까 이 부분도 많이 활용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파이코인 안심거래 안내사항. 거래 품목이 백 파이까지는 수수료 일 파이 적용, 매수자, 매도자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거래 품목이 백 파이를 넘는 경우 수수료는 파이로 일 퍼센트가 적용이 됩니다. 거래 기간이 제한이 있네요. 거래 기간은 안심계좌로 입금된 후 일주일입니다. 칠 일. 이 기간이 경과할 경우 환불 조치가 되는데 수수료 일 파이를 제외한 파이가 환불 처리가 됩니다. 거래는 쌍방이 합의하에 진행하셔야 하며 이와 관련해서는 관리자는 관여하거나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메인넷 오픈 전 거래 금지 품목, 법정화폐, 가상화폐, 상품권, 기프트카드, 쿠폰. 지금 나열한 상품으로 거래는 파이코어팀 본사에서 금지하고 있는 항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거래하시는 분들께서 지켜주셔야 되는 항목입니다. 대한민국 안심거래 지갑 주소. 안심거래 신청하실 분들 네이버 카페 상단에 보시면 관리자와 소통을 하시거나 거래 당사자와 소통을 하실 때는 이 상단에 네이버 채팅창을 이용하셔서 소통을 하시거나 여기 보이시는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진행을 하셔도 됩니다. 위에 보이는 채팅창, 카톡방 아니면 이런 설명 내용들이 이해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이 관리자 연락처 적어 두었으니까 이곳에 연락하셔서 예, 상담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핵심은 파이코인 거래소, 누구나 사기 걱정 없이 안전하게 파이코인 백 퍼센트 직거래를 할 수 있는 사이트가 존재한다. 대한민국 안심거래 지갑주소, 대한민국 대표 지갑주소, 이 주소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수수료 일 파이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